자, 일단 문제를 읽어볼게요. 자, 새 직선 y는 6, 나 y는 3, y는 c라는 직선이 있는데, 자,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각각, 자, a, b, c, 걔네들이 y축과 만나는 점을 d, e, f라고 하세요. 자, 그러면서 a, b는 5, bc는 15, ad는 2, be는 6일 때 점 C의 좌표를 구하래. 자, 근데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자, 힌트를 줬는데 a가 0보다 크대. 그러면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친구일 거고, 자, y절편이 있는데 그게 6보다 크대. 그러니까 이 직선보다는 위에 있을 거고, 자, C. 자, 얘는 0보다 작대요. 자, 이걸 바탕으로 그래프를 살짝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기 전에 필요한 사전 지식은 이거예요. 자, 직선 3개가 있을 때 평행한 직선, 자, 뭐 3개든 4개든 몇 개가 됐든 이거 대 이거가 이거 대 이거와 같다. 아니면 이거 대 이거가 이거 대 이거와 같다. 그것도 아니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와 같다. 이게 이제 저 문제 풀기 위한 사전 지식이고요. 자, 다 알고 있다라는 가정하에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X축이 있고 Y축이 있는데, 자, Y는 6이라는 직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가 6이라고 하자고. Y는 6이라는 직선. 그 다음에 자, Y는 3이라는 직선. 자, 여기 6은 사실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자, Y는 C라는 직선을 그릴 건데 C가 0보다 작아. Y는 C라는 직선은 이 X축보다 밑에 있겠죠? 자, Y는 C가 이쯤 있다라고 합시다. 자, 화살표가 있는 건 이제 X축, Y축이고요. 그 다음에 자, Y는 AX 플러스 B에서 자, B가 Y절편인데 그게 6보다 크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 6보다 위에 Y절편 B가 있는 거야. 자, B가 여기고, 자, 그래프가 오른쪽 위로 올라갈 거니까, 자, 이렇게 생긴 게 y는 ax 플러스 b.
라고 합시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y는 ax 플러스 b와 이 y는 6, y는 3, y는 c가 만나는 점을 차례로 a, b, c라고 하겠대. A, B, 자, x축과 헷갈리지 않도록 합시다. A, B, C. 그 다음에 자, 얘네들이 y축과 만나는 점을 차례대로 D, E, F라고 하지. D, E, F. 자, 그리고 길이 주어진 거 전부 다 써봅시다. 자, A, B가 5고요. 그 다음 BC가 15고요. 그리고 AD가 2고요. 그 다음에 BE가 6이래. 자, 그리고 y는 6과 y는 3이라면 여기 사이의 길이가 이제 3 이렇게 되겠죠? 여기 밑에는 아직 길이를 모르니까 쓰지 않을게요. 자, 첫 번째 보조선 그어볼게요. 첫 번째 보조선은 자, 점 A를 지나면서 y축에 평행하게 그읍시다. 그럼 얘는 이제 x는 마이너스 2, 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 순서대로 길이가 이제 2가 될 거고, 여기도 뭐 2가 될 거고, 여기도 길이가 2가 될 거야. 그러면 여기는 이제 길이가 4가 되겠죠? 4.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이 길이를 알아낼 건데, 이 길이는 어떻게 알아낼 거냐? 자, 여기 점에 이름을 붙여줄까? A, B, C, D, E, F. 자, 여기는 G라고 하고, 여기는 H 라고 합시다. 그래서 자, 5대 5 플러스 22, 5 플러스 15가 자, 여기 4대 CH와 같다. 그래서 5대 22 선분 BG 대 선분 CH와 같다. 자, 5대 20은 1대 4죠? 1대 4. 자, 선분 BG의 길이는 4라고 나와 있고 선분 CH. 자, 얘를 풀면 선분 CH가 16이라고 나오네요. <clears throat> 선분 CH 길이가 16.
자, 그러면 여기가 원점이잖아? 원점. 원점이면 원점에서 C의 X좌표라는 이 친구는 원점에서 2만큼 왼쪽으로 가고 16만큼 더 왼쪽으로 갔으니까 18만큼 왼쪽으로 갔어. 점 C의 X좌표는 마이너스 18이 될 거야. 맞나요? 자, X좌표를 알았으니까 이제 Y좌표를 알면 돼. 자, Y좌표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 5대 15가 3대, 어디 갔어? 요거다. EF다. 보이나요? 평행선상에서 5대 15가 3대 EF. 5대 15가 1대 3이죠. 1대 3이 3대 선분 EF. 자, 그러면 선분 EF의 길이가 9라고 나오네요. 9. 자, 그랬을 때, 자, E가, 여기가 이제 3에 해당하는 위치죠? 3에서 9만큼 내려갔어. 3에서 9만큼 내려갔으면 숫자가 마이너스 6이 되겠죠? 마이너스 6. 점 C의 X좌표가 마이너스 18, Y좌표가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는 거야. 어렵지 않죠? 자, 다 썼나요? 자, 다음엔 6번 볼게요. 5번은 영상 올라와 있으니까 뭐 볼 사람들 보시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이 정사각형이래. 자, 이 사각뿔대의 밑면은 두 개가 있지. 얘와 얘인데 둘 다 정사각형이래요. 정사각형인데 지금 이 길이가 A고 이 길이가 뭐 B래. 그때 자, 이 I라는 점은 이 A라는 애를 3대1로 나누는 점이에요. 3대1로. 자, 근데 얘를 지나면서 밑면에 평행하게 잘랐어. 평행하게 잘랐어. 자, 이 친구의 넓이를 AB를 사용해서 나타내래. 자, 이 초록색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일까요? 정사각형이겠죠? 자, 우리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 얘를 한번 그려볼게요. 옆면을. 자, 쟤는 이제 등변 사다리꼴 모양일 테니까, 자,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B, C, G, F. 그 다음에 여기 BF와 CG를 3대1로 나누는 지점에 지금 이 점과 이 점이 있는 거야. 대충 이렇게 한번 그어줄까요? A, B, C, D, E, F, G, H, I. 자, 여기 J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를 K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가 J고요. 여기가 K예요. 우리 얘의 넓이를 구할 건데, 자, 저 친구는 이제 정사각형이니까 색칠한 부분의 넓이, 우리가 구해야 되는 넓이는 선분 JK의 제곱을 구하면 돼. 그러니까 이 길이를 알아내면 돼요. 자, 선분 BC의 길이는 A고요. 선분 FC의 길이는 B예요. 자, 그 다음에 3대1로 나누고 있단 말이지. 3대1로. 자, 이런 경우 가운데 있는 선분을 구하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이 있죠. 하나는 대각선 긋는 거랑 하나는 평행사변형 긋는 거랑. 자, 평행사변형 긋는 게 좀 더 쉬워서 평행사변형으로 하겠습니다. 자, 점 C를 지나면서 선분 BF에 평행하게 하나 긋고, 자, 여기는 점을 L, A, B, C, D, E, F, G, H, I, J, K, L, N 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왼쪽에 있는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란 말이야. 평행하게 그었으니까 여기가 그러면 이제 A가 될 거고요. 여기는 이제 A가 될 거야. 그러면 이제 얘는 B-A가 되고요. 자, 여기 임시로다가, 자, 우리 이 길이를 구해야 돼, 이 길이. 자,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자, 이게 평행선이니까 왼쪽이 3대 1이면 이쪽도 3대 1이거든? 3대 1. 그래서, 자, 3대 3 플러스 4가 선분 LK 대 선분 MG다. 3대 4가 선분 LK 대 선분 MG다 이거야. MG. 자, 선분 LK가 뭐냐면, LK는 모르고 선분 MG가 이제 B-A죠. 3대 4는 선분 LK.
자, 그럼 선분 LK라는 녀석은 4분의 3의 B-A지. 자, 그러면 우리 JK의 길이를 알아내야 되니까 그거는 LK에서 자, 여기에서 요거를 더해주면 되죠. A. 그래서 자, 선분 JK라는 녀석은 4분의 3b-3a에서 A를 더할 거니까 4분의 A 플러스 3b가 돼. 자, 따라서 구하라고 하는 거의 넓이는 얘를 제곱하면 되겠죠? 16분의 A 플러스 3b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뭐냐, 2학년 2학기 거고 곱셈 공식을 모른다는 가정으로 하는 거니까 저 전개해 놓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자, 그리고 RPM으로 갈게요.